좀 있으면 크리스마스네. 아, 크리스마스에 여친 알바 할 사람. <laughs> 크리스마스에 여친 알바 구합니다. 없음 말고. 라이브 친구와 어레역국 데이트. <laughs> 어... 몇 년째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된 거지? 크리스마스 일해, 일하거나? 아니면 가족들이랑 같이 밥 먹었어. 크리스마스는 항상 이번 크리스마스에 이제 여친 알바를 구하는 거야. 여자친구 빌리겠습니다. 그거 아세요? 아니 애니메이션 중에 여친 빌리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애니가, 이런 만화가 있어. 렌탈 여친하는 건데, 그대는 음란한 나의 마왕은 뭐야? 그게 뭔데? 그대는 나 음란한 나의 마왕. 야니 아니야 이거? 십구 세 미만 구독 불가. 이런 미... 모래시계가 넘어가면 성욕이 끓어오르는 설정이다. 와, 그거 어휴, 빛 좀 야, 야하네요. 헨타이. 그 이제 크리스마스 때 이제 여친 빌리겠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. 렌탈 하면 자괴감 들겠다. 야, 좆됐네. 난 하면 안 되겠어. 저 하루 빌리겠습니다 하자마자 자괴감 들어가지고 그냥 들어가세요. <laughs> 돈은 입금해드릴 테니까 그냥 그냥 돈은 드릴 테니까 그냥 가세요. <laughs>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에는 집에 있어야죠 여러분. 크리스마스는 변기맨과 함께 뭔 여친 빌리는 거야. 크리스마스는 집에 있읍시다. 아, 크리스마스에 뭐 해야 되냐. 그냥 진짜 이런 거 하면은 자괴감 들 것 같은데? 만약에 진짜로 여친 빌리겠습니다, 렌탈 여친 딱 하면은 그냥 난 자괴감 들어서 뛰어내릴 것 같아. 난 안 되겠다. 유튜브 컨텐츠를 핑계로 해보죠. 한 명 섭외를 해서 모쏘 레이다에 여친 빌리겠습니다. 야, 좋은 컨텐츠네. 씨발. 변기맨 방송 본다고 행... 아니지 아니지. 이제 같이 봐야지 여자친구랑. 여자친구가 물어보는 거야. 자기야 뭐 봐? 하면서 이제 봐봐. 이게 여자친구라 칩시다. 네, 남자친구고요. 여자친구 딱 남자친구가 이제 보고 있어 막 어? 딱 휴대폰 들고 딱 내 방송 열심히 보다가 옆에 여자친구가 탁탁 와서 자기야 뭐 봐? 하면서 이제 어? 아니 아무것도 안 봐. 이렇게 될 것 같긴 해. 차마 말해줄 수가 없네. 내 닉네임부터 좀 그렇잖아. 닉네임에서부터 이미 맛이 갔어. 자기야 뭐 봐? 했는데 나 변기맨이라고. 유... 뭐 변기맨? 미친놈 아니야? 하면서 이제 싸당 받지 않을까? 그러니까 지금 침팬지가 점수를 올려요. 내가 롤 많이 해본 결과 지금 생각하면 점수 떨어져. 탑에서 생각하지 마요. 본능이 이끄는 대로 해야 돼. 그럼 점수가 올라. 뭐 트런들, 이렐리아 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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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이겨요. 탑이 아무 쓸모가 없거든요. 솔직히 오른 하지 마세요. 오른 말고 그냥 뭐 트런들 그런 거 있잖아. 뭐 트런들 하지 말고 이렐리아에서 그냥 타워대고 타워한테 이것만 해. 탑 가서. 그러면은 게임을 이겨 있어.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지잖아요? 그래도 재밌어. 왜 재밌냐? 그냥 이것만 하면 상대가 와서 막거든. 근데 못 막아. 그냥 재밌어 그렇게 하면. 아니 나 솔직히 기인 닮았어? 어느 사진 봐야 되냐? 안 닮았는데? 딜라이트 닮았다고요? 너 나와. 나 딜라이트 닮았다 말은 처음 들어보네? 아니 만나는 사람마다 달라. 누구는 기인 닮았다, 누구는 뭐 이상호 닮았다, 누구는 뭐 누구는 막 윈스턴 닮았다, 누구는 뭐 탐켄치 닮았다. 뭐 뭐야 이게. <laughs> 차은우 닮았어요. 그건 아니긴 하지. 다 맞는 말 아닐까요? 그래서 화가 더 나. 보면 볼수록 뭔가 다 닮았단 말이야. 그래서 뭔가 뭔가 다 맞는 말이라서 뭔가 향기가 첨가돼 있어. 그래서 반박이 안 돼. 아, 오늘도 즐겁게 롤할 시간인가? 아, 롤하기 싫어. 아, 여러분 롤 왜 이렇게 재미없어요? 나만 그래? 근데 나는 지금 하는 게 너무 재미가 없어. 너무 약간 이상한 애 만날 때마다 그냥 허 하면서 직원 날리고 싶어요. 맨날 맨날 이상한 애들 있잖아. 그럼 그냥 어우 씨 하면서 아 때려버리고 싶어. 이거 너무 이상한 애들이 많으니까 하기가 싫은 거야. 이걸로도 안 돼요 진짜. 몇 대 몇 대 줘야 돼. 이거 이상한 짓 하면은 너무 참을 수가 없어. 예전엔 참고 했거든요 그래도. 근데 지금은 못 참겠어. 이상한 애 만날 때마다 그냥 롤 아, 아 오늘도 병신 만난다 하면서 롤 꺼버려. 이러면 안 되거든. 좀 참고 해야 되는데 아 요즘 참을 수가 없네?